어떻게 쑥 들어가면 어려울 텐데. 원은 안 푼다. 알겠지? 유제랑 원 모르면 빨리 질문하라 했다 나한테. 그래서 다음 시간 확률 풀잖아요. 그쵸? 다음 시간 확률 풀 때 이것도 확률이에요. 사실 단원이 같이 이어서 푸는 거라고. 그래서 모르는 거 빨리빨리 질문하면서 넘어가라고요, 쌤한테. 알겠죠? 시험이 3주 남았, 3주 맞지? 몰라. 자, 의미 아닌 정수 A, B, C, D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나의 조건 보자마자 어? 곱해서 0이 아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야? 적어도 1이다. 고 얘기해야 되는 거야. 됐어요? 곱해서 0이 아니다. 0은 될 수 없다. 이 뜻이야. 요 말은 이해됐어요? 요 말은 이해됐어요? C는 1 이상의 자연수란 뜻이에요. 결국에는. B, A도 마찬가지인데 누구 때문에 내가 지금 멈춰있는 거야? 얘 때문이야. 얘. A 더하기 B가 3의 배수래. 맞아요? 3의 배수 될 수 있는 거 뭐 있어요? A 더하기 B가 뭐 되는 거? 첫 번째로는 3이 되는 거, 6이 되는 거, 9가 되는 거. 이 세 개밖에 없을 거라고요. 세 개밖에. 맞나요? 여기까지 됐어요? 근데 3이 된다는 건 근데 A, B는 뭐가 되면 안 된다고? 0이 되면 안 된다고. 0이 되면 안 된다고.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0이 되면 안 되니까 1, 1 주고 나면 몇 개 남아? 한 개 남는 거야. 맞아요? 그러면은 2H1 되는 거 혹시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두 개 가지고 하나 나눠 가져 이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 결국에는. 여기까지 이해됐어? 근데 A 더하기 B가 방금 얼마였다고? 3이었단 말이야. 방금. 맞죠? 근데 C도 얼마 이상이어야 돼? 0이 안 된단 말이야. C도. 1 주고 시작하자고요. 됐나요? 그럼 여기 몇 개 남아요? 실제로 C1 하나 주고 나면 8개, 얘 주고 나면 5개가 남을 거라고요. 5개. 맞나요? 얘가 이해됐어요? C 더하기 C prime이긴 하지만 정확히 말하면 C prime 더하기 D 더하기 E가 뭐가 되는 거? 5가 되는 거 찾아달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그럼 얘는 곱하기 뭐 해주면 돼요? 3H5가 돼서 끝! 이거예요. 첫 번째 건. 그럼 두 번째 것도 어떻게 하는 거야? A 더하기 B가 얼마 되는 걸로 먼저 시작해서 6이 되는 걸로 시작해서 하나하나 주고 생각하자고. 그럼 몇 개 남는다? 4개 남는다. 그럼 몇 H면? 2H4라고 생각하자. 그럼 이번엔 여기가 6이었고 근데 C는 여전히 1이란 말이야. 1 이상이란 말이야. 그럼 몇 개 남아요? 이번엔 5개가 아니라 7개를 썼기 때문에 2개가 남아버리는 거야. 2개가. 그러면 C prime 더하기 D 더하기 E가 뭐가 되는 거야? 저기 2가 되는 거 찾아달라는 거야. 결론은 3H 2를 하겠지. 근데 세 번째 경우는 절대 안 된다. 이유가 뭘까? C가 1 이상이라서 그래요. 얘가 만약 9면 어떻게 돼요? 얘가 만약 9면은 여기 10 돼요. 여기 두 개 합쳐서. 음이 아닌 정수라는 말은 음수가 없다는 뜻이거든. 절대로 될 수가 없다. 두 개를 더해주면 된다. 뭐야 이게 레벨 3라고 이게. 이게 레벨 3라고. 이거 할만하지 않겠냐 이거지 내 말은. 알겠냐? 자, 그 다음 2번 문제 보도록 할까요? 자, 서로 다른 항의 개수라는 말을 썼어요. 맞죠? 자, 이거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결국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선택하는 횟수는 몇 개예요? n번이에요. n번. n번. 맞죠? 그거를 나눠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나눠주면 되는 거? 예시를 들어야 조금 빠르니까 제가 한번 예시 하나 들어볼게요. 우리가 잘 아는 식을 한번 좀 적어보도록 합시다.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이거 항 몇 개 나와요? 전개식 알잖아요. 전개식 적어보면 어떻게 돼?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인 것도 안다고. 몰라? 중학교 3학년으로 가야 돼 그럼. 자, 근데 이거 어떻게 구한다고? 2h2로 구하는 거예요. 왜 두 개 합쳐서 두 번 선택하면 되거든요. 그럼 이거 개수가 뭐예요? 3c2가 되거든요. 조합으로 바꿔버리면요. 3c가 얼마예요? 3개거든요. 실제적으로 항은 하나, 둘, 세 개라는 거예요. 아직도 모르겠나요? 하나만 더 해볼까요? 2학년 연습하자는 거예요, 결국에는. 됐죠? 이 친구, 이건 수상입니다. 그쵸? A 세제곱 더하기 3A제곱 B 더하기 3AB 제곱 더하기 B 세제곱에 대한 정리인데요. 결국 항이 몇 개 나왔어? 4개 나온 거예요, 일단은. 근데 얘는 어떻게 구한다고? 2H3으로 구한단 말이야. 2H3. 2H3이 얼마예요? 4C3으로서 4개 그대로 나온다고. 됐어요? 서로 다른 항의 개수라고 물어본다면 이거 뭐라고 해야 된다? 결국 3HN이 28이 되었습니다. 라고 얘기해야 된다고. 나 증명해 준 거야. 어떻게 보면 귀납적으로 지금. 여기까지 혹시 됐어요? 그럼 n 구해달라는 거예요. n 구해달라고 결국은. 그러면은 이거 바꾸면은 n 플러스 2cn이 28 되는 거 찾아달라. N 플러스 2c2가 28 되는 거 찾아달라. 왜 똑같은 겁니다, 두 글은. 됐죠? 모르면은 식 쓰셔야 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2분의 n 플러스 2, n 플러스 1이 28이라서요. n 플러스 2, n 플러스 1이 56 되는 거 찾아달라는 겁니다. 56. 56이 뭐야? 8, 7, 56이란 말이야. 얘가 8이고 얘가 7 돼야 된단 말이야. n이 얼마라는 거였어? 6이라는 거였어. 이거 얘기하는 거야.
여기까지 혹시 이해됐을까요? 여기까지 이해됐을까요? 오케이? 근데 구해달라는 건 뭐예요? A 플러스 B에다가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n제곱에 대해서 뭐 물어봤어? 서로 다른 항의 개수를 또 구해달라는 거야. 이제 맙소사 이거예요. 맙소사. 그쵸? 같은 게 나올 수도 있겠죠. 당연히. 어떤 건 A, B로 이루어진 거는 같은 게 나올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첫 번째 케이스는 어떻게 해보는 거예요? 어제 n은 6이라고 방금 증명을 했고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선생님처럼 C가 살아있냐, C가 죽어있냐로 나누는 거예요. 즉 C를 선택 안 한 거랑 C를 적어도 하나 선택한 걸로 나눠서 생각하자는 거예요. 이해되겠어요? 케이스 두 개로 나눌 건데요. C를 한 번도 선택 안 한다 라는 말은 누구 전개한 거랑 똑같아? 결국은 A 플러스 B랑 A 플러스 B의 6제곱을 전개한 거랑 똑같아요. 여기까지 혹시 이해되셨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그러면은 결국 얘 뭐가 돼요? A 플러스 B의 7제곱이 되는 거죠. 이거 항의 개수 쫙 적으라는 거예요. 이거 항의 개수 몇 개가 되겠어요? 이거는 2H7이 된다고 방금 증명한 거랑 똑같이 얘기하면 돼요. 여기까지 혹시 이해되셨을까요? 두 번째는요. C를 한 개 선택했다 가정해 보는 거예요. 가정. 그렇죠? 근데 이거 케이스 한 두세 개만 해보면요. 증명이 돼요. 나머지가. C를 만약 한 번 선택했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A 플러스 B를 몇 번 선택한다? 나눠서 6번 선택하겠다. 맞나요? 근데 그 앞에 또 누가 있어요? A 플러스 B가 또 있는 거잖아요. 아니, 5번 선택하고 한 개 또 있는 거잖아요. 맞죠? 그럼 실제적으로 C는 나중에 곱해줄 거고, 맞죠? A 플러스 B를 몇 번 선택한 거랑 똑같아? 실제적으로는 6번 선택한 거랑 똑같죠? 여기까지 혹시 이해됐어요? 결국 얘 5번으로 선택하고 얘 한 번 더 선택하고 이런 거란 말이야, 결론은. 그러니까 얘가 뭐가 돼? 결국에 얘는 2H6이 될 거라고. 근데 C 두 번이면 어떻게 돼요? 두 번이면? 두 번이면 얘 제곱이 될 거예요, 그냥. 완전 다른 항이 돼요, 이번에도. 그럼 얘 몇 개로 줄어들어요? 이번에는 5개로 줄어드는 거야. 그럼 그 다음 수는 뭐가 될 거야? 2H5가 될 거야. 내려갑니다. 2H4 하면은 3, 4 된 거예요. 2H3 하면요, 얘가 3개 된 거예요. 2H2, 2H1, 2H0까지 C만 6번 다 선택할 수 있으니까요.
비슷한 문제 혹시 아까 안 했나요? 제가 이거? 아까 그 하키체 그냥 몰라도 된다고 했던 그 친구가 다시 생각납니다. 왜요? 0부터 7까지예요. 사실은. 다 연결돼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얘 적어본다면은 이렇게 됩니다. 1C 0이 될 거예요. 첫 번째 수. 2C1, 3C2 해가지고 마지막은 8C 7이 될 거예요. 자, 이거 모르겠으면은 이렇게 해보세요. 파스칼 안 써도 돼요. 다른 거 써도 돼요. 어떤 거 써도 되냐면요. 얘 결국 3이고요. 맞죠? 4C3은 얼마예요? 4예요. 5C3은, 아니 5C4는 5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야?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해가지고 8까지 더해달라는 이야기예요. 55에서 19 빼도 된다고요. 다른 말로는. 1부터 10까지 합이 55잖아요.
생각하면 88 되나요?
아니죠. 9C7이죠. 9C7이죠. 왜냐면은 자, 파스칼로 해볼게요. 그럼 제가 얘가 2C0이라고 해볼게요. 2C0. 2C0이라고 하면 이렇게 해가지고 3C1이 되고요. 4C2가 되고요. 이렇게 해서 결론 마지막은 9C7 이렇게 됩니다. 1마다 만들어버리면. 그래서 36 똑같다고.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니들 마음대로 하라 이거야. 결론. 그래서 알면 빠르고 몰라도 할 수는 있다. 내가 항상 얘기하는 것 중 하나입니다. 귀찮아도 해야 돼. 해. <laughs> 케이스 나누기입니다. 확통은 문제 안 풀리면은 케이스 나누기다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무조건 문제가. 거의 한 문제가 안 풀리기 시작하면 95%는 케이스입니다. 미적은 안 풀린다면 중학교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문제가 됩니다. 서로가 달라요. 풀이 방식이. 자, 마지막. 오늘 마지막 문제입니다. 저는 남는 시간이 있다면 여러분 문제 풀 겁니다. 각자. 제가 준비한 건 오늘 여기까지거든요. 여러분이 함수를 제일 싫어하게 될 겁니다. 항상. 항상입니다. 항상. 저도 싫은데. 자, 이것도 뭐겠어? 시작은 또 케이스를 나눠야 되지 않을까. 케이스를 나눠야 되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해야 돼. 근데 이야, 1부터 8까지 가는데 1부터 8까지 가야 된대. 됐죠? x가 들어있는 숫자들이 1에서 8인데요. 여기서 x가 1에서 8로 또 가야 된대. 결론은.
여기가 이해됐어요? 근데 이거 되려면 F8이 될 수 있는 숫자가 좀 정해져. 최소 숫자가 뭘까? F8의 최소 숫자 4예요.
4.
4. 왜? 1, 1, 1, 1 해서 최소 숫자 맞춰주는 거예요. 그럼 질문! 최대 숫자는 뭘까요? 대부분은 8이라고 언급을 할 건데 7입니다. 왜? 더해서 뭐를 만들어야 된대요? 10을 만들어야 돼요. 맞죠? 더해서 10을 만들어야 되는데 어디서부터 가야 돼? 1부터 8까지 가야 돼. 맞나요? F8이 움직일 수 있는 건 4, 5, 6, 7 4개의 케이스를 보아야 합니다. 라는 것을 얘기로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까지 혹시 이해되셨어요? 제 말뜻 혹시 이해되셨을까요? 그럼 4일 때, 5일 때 이렇게 해서 케이스를 좀 나눠서 세분화해서 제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F4가 8이다. 그러면 이미 케이스 하나가 결정돼 두고 홀수들은 F1부터 F8, F3, F5, F7은 무조건 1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무조건 1. 맞잖아. 무조건 1밖에 없어, 얘들은. 맞죠? 여기가 이해되셨어요? 오케이? 그러면 2, 4, 6 더해서 뭐 만들어야 돼? 결국에는 6 만들어야 돼. F2 더하기 F4 더하기 F6을 해서 나 6 만들어야 돼. 6. 맞아요? 근데 순서 정해졌어? 혹시? 크기 수는 안 정해졌어, 얘들은. 그러니까 일단 분류하고 팩토리얼로 가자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1, 1, 4가 최소 숫자일 겁니다, 아마. 그 다음 뭐도 있어요? 1, 2, 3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누가 있어요? 2, 2, 2도 있을 겁니다. 더 있나요? 이거야. 지금 6을 만들 수 있는 지금 숫자 중에서. 지금 숫자 중에서 아마 없을 겁니다. 지금 숫자 중에서는. 맞나요? 그러면 어떻게 적는 거야? 얘 세 가지고요. 얘 여섯 가지고요. 얘 한 가지라서요. 한 가지라서요. 나열하는 방법이란 뜻이에요. 나열하는 방법. 그래서 4가 되는 경우는 1 곱하기 10이 된다는 거예요. 1 곱하기 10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혹시 이해되셨을까요? 자, F8이 만약 5라면 어떻게 돼요? 일단 이 케이스를 그대로 가져옵니다. 왜? 5 이하. 5 이하 라는 말은 맞나요? 전부 다 홀수 번째 전부 다 1이거나 됐죠? 1이거나 1 3개와 2 하나로 있어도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혹시 됐어요? 여기까지 혹시 됐어요? 1 3개랑 2 하나면 1 3개랑 2 하나면 5 이하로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 경우의 수 몇 개야? 결국에는 얘는 한 가지고 얘는 한 가지고 얘는 나열하는 방법 네 가지가 있는 거야. 네 가지. 2가 누구 선택할 거야? 이거야. 결국에는. 그럼 총 경우의 수 몇 가지야? 여기서는 다섯 가지로 시작하는 거야. 얘는 이번에 다섯 가지. 그래놓고 또 뭐 하는 거야? F2 더하기 F3, 4 더하기 F6을 뭐 만들어야 돼? 이번에는 얘가 5라고 했기 때문에 5로 세팅해줘라 이거야. 5로 세팅해줘라. 그럼 될 수 있는 건 1, 1, 3, 1, 2, 2밖에 없을 겁니다. 될 수 있는 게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 그럼 이거 나열하는 방법은 세 가지, 세 가지니까 여기다 곱하기 몇을 해? 6을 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케이스 세분화 들어가는 겁니다. 뒤로 가면 갈수록 케이스가 적어져요. 그래서 앞쪽이 많아지고. 세 번째, 헷갈릴까봐 넘버링을 좀 할게요. F8이 6이라면 요 초록색은 그대로 언급해서 오는 거예요. 사실은. 됐나요? 4일 때, 5일 때, 6일 때 이렇게 올 거예요. 점점. 그러면 전부가, 홀수 전부 다가 1이 되거나, 됐죠? 1, 1, 1, 2가 되거나, 그냥 순서대로 적어 1, 1, 1, 2 되거나, 또 뭐가 있어요? 이제 6 만들 수 있는 거 찾으면 돼. 6. 6 만들 수 있는 게 두 개가 있어요. 1, 1, 2, 2도 있고요. 1, 1, 1, 3도 있어요. 사실은. 됐어요? 앞에 경우가 이제 더 많아진다고 사실은. 그럼 어떻게 돼? 얘는 경우에서 한 가지고, 얘는 경우에서 네 가지고, 얘는 경우에서 네 가지인데 얘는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에요. 같은 것이 있는 순열. 4팩을 2팩, 2팩으로 나누는 거예요. 결국에 얘는 6가지가 됩니다. 그래서 다 더하면 15가지로 시작하면 돼. 얘는 15가지로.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또 한번 F2 더하기 F4 더하기 F6이 얼마 되는 거 찾는 거야. 이번에는 4 되는 거 찾는 거야. 더해서 4 되는 건 몇 개 없어. 하나밖에 없어. 이거밖에 없어요. 지금은. 그래서 얘 몇 가지밖에 없어요? 세 가지밖에 없어요. 세 가지. 그래서 곱하기 3이 되는 거예요. 가장 경우의 수가 제일 많습니다. 얘는. 그리고 마지막이 네 번째인데요. F8이 이제 마지막이에요. 7이 되는 건데요. 7이 되는 거 일단 까만 부분부터 보시면 F2 더하기 F4 더하기 F6이 무조건 얼마 돼야 되는 거야? 일단 3이 돼야 되는 거야. 3이 되는 경우에서는 1, 1, 1밖에 없어요. 1, 1, 1밖에 없어요. 그래서 얘 경우에서는 마지막은 1로 끝납니다. 마지막은. 근데 이제 누구 찾아야 돼? 이거 더해서 뭐 나오는 거? 우리는 7 되는 거 찾아야 돼. 왜? 4일 때, 5일 때, 6일 때까지 한 거야. 누구 한 놈 남은 거야? 7일 때 한 놈 딱 남은 거야. 7일 때. 맞나요? 4개 합쳐서 7 되는 거. 6까지 했잖아요. 그쵸? 4개 합쳐서 7 되는 거 여기다 해볼까요? 7 되는 거 뭐 있죠? 1, 1, 1. 어이씨, 5 적으면 큰일 나네. 4. 그쵸? 그 다음 1, 1, 2, 3. 일단 여기까지. 그리고 1, 2, 2, 2. 이렇게 있겠네요. 더 있나요? 혹시 7 되는 거? 저는 일단 생각 안 나는데 혹시 더 있으면 얘기해 주셔야 됩니다. 저도 잘 모릅니다. 그럼 이거에 대한 경우의 수는 몇 개예요? 각자 얘는 4가지, 얘는 4팩을 2팩 나눈 12가지, 얘는 4가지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 합쳐서 20가지. 근데 아까 여기 몇 가지였냐면 15가지였어. 거기 얹어줘서 35가지가 이렇게 오게 됩니다. 정답은 파란색 숫자들을 더해 주시면 됩니다. 결국 경우의 수는 case by case 나누기가 되겠습니다. 끝!